주, 음, 주, 주, 음, 음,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 더욱 동산에 민물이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로서 높고와 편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와닿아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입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이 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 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은 견고함이 되어 모든 성대함과 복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뜻과 뜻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으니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 어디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보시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보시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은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비밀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상당한 아들들을 영원히 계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조자를 고난을 통하여 인내하게 하심이 합당하더라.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다니엘과 혈과 육을 통하였으면 그리스도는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행하심을 죽음을 통하여 그리스도에서 끌려가지 아니하고 거하기를 바라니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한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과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네, 히브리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내용을 보면 유대인들이 존귀하게 여기는 구약의 선지자나 천사나 모세보다 예수님이 더 우월하시다는 것을 비교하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죄인들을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시기 때문입니다. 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성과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완전한 계시임을 말씀하셨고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말씀을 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에서는 일 장에서 한 말씀을 잘 기억하라고 권면을 합니다. 일 절에서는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라. 이 절부터 삼 절에서는 천사들을 통해 하신 말씀도 순종하지 않으면 그에 합당한 벌을 받았는데 아들을 통해 주신 구원의 복음을 등한히 여긴다면 하나님의 결, 벌을 결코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사 절에서는 구원의 복음은 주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이고 주께로부터 들은 사람들이 성도들에게 확증해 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여러 가지 기사와 능력과 성령의 은사를 통해 친히 복음의 진정성을 증거하셨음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 절부터 십팔 절에서 복음의 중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낮아지신 이유를 말씀합니다. 먼저 오 절부터 구 절을 보시면 그리스도는 잠깐 한시적으로 낮아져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을 위해 대신 죽음의 고통을 맛보려 하신 것이고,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구 절을 다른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낮아졌다가 우리를 위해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써 지금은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하나님께 받으신 예수를 배웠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께서는 온 세계의 인류를 위해 죽음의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아져서 죽음의 고난을 당하신 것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십 절부터 십삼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신 것, 고난을 당하신 것은 성도들을 형제 삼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 절은 하나님께서 자녀들인 성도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영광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십일 절을 보시면 거룩하게 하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통해 거룩함을 입은 성도들은 모두 한 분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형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성도들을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육체를 입고 오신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천사가 아니라 육체를 가진 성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육체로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가 한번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예, 다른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는 피와 살을 가진 인간입니다. 예수께서도 피와 살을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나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죽음의 권세를 가진 악마의 세력을 쳐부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만이 죽음을 두려워하여 평생토록 공포의 노예가 되어 있는 인간들을 구원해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이유는 육체를 입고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사단이 기대한 것처럼 사단에게 패배한 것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가진 마귀, 사단의 권세를 멸망시키고 일평생 죽음의 공포에 매여 있는 인간을 해방시키기 위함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사단에게 패배한 것이 아니라 사마, 사단, 사망의 세력을 잡은 사단을 멸하는 가장 완벽한, 완전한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으로써 죄인들의 정죄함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으로써 죄인들이 하나님과의 원수됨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부터 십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의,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대속의 죽음은 죄의 주인으로서 사망의 영역을 지배하는 마귀의 활동을 철저하게 무력화시킨 사건임을 계속해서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죄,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셨기 때문에 성도들은 더 이상 마귀의 지배에서 그들의 지배 안에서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벗어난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 사, 사역 이전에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를, 사단을 완전히 멸망시킨 그 사건을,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 전에는, 나를 위한 것으로 받아들이기 전에는 우리가 사단의 존재를 두려워하고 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은 이들은 사단의 권세에 매여서 두려워하고 거기에 매여서 자유를 잃은 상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이 놀라운 구원이 우리 일상에까지, 아주 세세한 삶의 부분에까지 얼마나 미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 내려오는 그 관습들, 사단에 대한, 사단의 권세에 대해 매여 있는 그 관습들도 예수 밖에 있는 이들에게는 지금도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가장 쉽게, 가장 우리가 피부적으로 느끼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이사도 마음대로 못하더라고요.
결혼식 날짜를 잡는데도 편리에 따라 잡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예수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이 구원과 함께 삶에 얼마나 놀라운 자유를 받았는지를 여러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작게는 그렇습니다. 크게는 더 말할 것도 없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 사역 이전에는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한 우리는 마귀를 충분히 대적할 수 있고 마귀는 대적하는 성도들을 피할 수밖에 없는, 무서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자유를, 참된 자유, 생명의 자유를 사단에게 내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서 주어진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그 말씀 안에서 순종함으로 진정한 기쁨, 진정한 자유, 진정한 평안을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사망 아래 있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가 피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무장되어서 대적하면 마귀는 피합니다. 마귀를 피하는 우리가 아니라 마귀가 우리를 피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자유를 누리면서 참된 평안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고 우리 한일교회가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 신앙의 반석에 세운 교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세상 속의 교회로서 빛과 소금으로 사는 한 해가 되게 해주시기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로 예배 시간 시간 채워주시기를, 세우신 목사님 영육을 강건하게 해주시고 말씀 사역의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고 삶을, 예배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교회 본당 공사 중입니다. 안전사고 있지 않게 일어나지 않게 해주시고 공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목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초동 일부의 정윤용 목사님, 이성훈 부장 집사님, 교사들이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예배에 어려움이 없도록 초동 이 부 최준혁 전도사님과 정창훈 부장 집사님, 교사들이 주어진 자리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고 어, 초동 이 부 친구들이 영적으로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협력하는 보령교회와 임마누엘 선교회 그리고 김아브라함 선교사님과 이경민 선교사님을 위해서 목요전도를 통해서 음, 전도가 잘 진행되어 갈 수 있도록 목요전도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온 성도들이 있는 곳곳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텔레복음 전도팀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작은 목장 훈련을 통해서 많은 성도들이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져 가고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은혜 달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